섹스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치료와 행복에 관련되는 길로 가는, 정말로 긍정에 관련되는 길로 가게 만드는 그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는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뭐가, 왜 이게 이쪽으로 갔느냐, 여기 이게 치료하고 행복으로 가느냐, 파괴로 가느냐, 이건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몸과 마음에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섹스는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냐면은 성마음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런 역할을 해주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섹스예요. 그런데 섹스는 성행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섹스는 성행동의 하나로서 가장 강력한 성행동이에요. 이 성행동의 움직임으로써 성마음이 치료 행복 쪽으로 갈래, 파괴하는 용도로 갈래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성마음이 전혀 고려되지 않은 채 일로 진행을 해버리게 되면 대부분 어디로 갑니까? 다 파괴하는 용도로 씁니다. 몸과 마음을 파괴하는 용도로 씁니다. 왜? 내 성마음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채 가다 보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섹스에 관련되는 거를 섹스는 굉장히 즐겁고 굉장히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떠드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떠드는 사람들. 그래서 섹스는 굉장히 즐거운 거야. 행복한 거야. 그리고 즐거움만 있는 게 아니라 행복도 있고 그 다음에 치료하는 용도다 뭐다 어쩌고 저쩌고 엄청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얘기하는 거 주로 어디에 많이 있어요? 인터넷에 정보로 전달이 되고 또 하나는 유튜브에서 엄청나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든 남자든 뭘로 포장했는지는 몰라요. 근데 대부분 다 즐거움이다, 행복이다, 치료다, 이게 다 뭐예요? 여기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마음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마음. 성마음 얘기는 아예 안 해요. 그래서 성마음이 어떻게 작용돼서 이 마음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지를 이거를 설명을 안 하게 되면 즐거움, 행복, 치료는 마음만 연결되게 돼요. 성마음이 전혀 고려되지 않은 채 움직입니다. 그럼 무슨 용도라 그랬어요? 그러면 무슨 용도로 쓴다 그랬어? 몸과 마음을 파괴하는 용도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섹스는 즐거운 거고, 섹스는 행복으로 행복하게 섹스하는 방법, 섹스는 이런 거고, 여자들도 이렇게 살지 말라고, 남자는 어떻게 되고, 섹스 엄청 성마음이 전혀 고려되지 않은 이거를 굉장히 인터넷에 유튜브에 이야기하는 여자는 과연 어떤 여자일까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을 하고 있어요. 성마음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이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말할 때마다 섹스하는 거예요. 말할 때마다. 말을 할 때마다 섹스하는 거예요. 섹스라는 게 여러분 꼭 삽입해야만 섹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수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섹스하는 여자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일단 기본이 돼서 마음이. 본인은 섹스는 즐거운 거고 섹스는 행복한 거, 섹스는 치료 용도로서 섹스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뭐가 고려가 안 돼 있어요? 성마음이 전혀 안전장치가 전혀 고려가 돼 있질 않아요. 그러면은 수많은 사람들과 섹스하는 거랑 같아요. 내 마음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무너지기 시작해요. 마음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빵꾸 났다 그러지. 제가 표현을 많이 합니다. 마음이 빵꾸 나버리는 거예요. 마음이라는 개념이 사라져버려요. 말로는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그러면서 뭐를 합니까? 너희들도 좋은 거니까 너희들도 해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파괴합니다. 본인은 이미 다 파괴됐고 다른 사람 파괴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런데 성마음을 전혀 고려를 안 해요. 성마음 얘기는 아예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늘 여기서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도 얘기합니다. 우리 스텝에서도 그 다음에 일본에 가는 쪽에서도 성 얘기 정말 많이 해요. 그런데 꼭 전제 조건이 붙죠. 늘 따라가는 게 뭐냐? 성마음 얘기가 따라갑니다. 성마음 얘기가 따라가요. 이게 가동이 돼서 왜 즐거워지는지, 왜 행복해지는지, 왜 치료가 돼? 이 성마음이 가동이 돼요. 그러면 이 성마음이 가동될 때 이게 누구에게 가동되는 거예요? 나에게도 가동되는 거지만 누구에게도 가동돼요? 그걸 듣는 사람에게도 가동이 돼요. 그럼으로써 뭘 하냐면 마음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합니다. 마음. 그런데 이게 전혀 고려되지 않은 채 이야기하는 거는 마음이 고려되지 않고 무조건 파괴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파괴되는 용도. 그래서 내가 한번 성에 대해서 이거를 내가 이렇게 가보니까 뭐 성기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런 체위가 어떻게 되고 뭐하고 막 웃으면서 막 얘기하자. 지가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생라이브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 무너져가고 있잖아요. 마음이 다 무너져가는 거예요. 자기 쓰레기 되는지 모르고 자기 마음 빵꾸 나는지도 모르고 다른 사람들도 막 빵꾸 낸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왜? 왜 이 짓을 하고 있냐고요. 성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건 둘째 치자 이거예요. 목적이 있죠. 이거 하는 이유. 이거 왜 해요? 자기만 행복하면 됐지. 하는 이유가 뭐예요? 수익이 목적이고 또 뭐가 목적이에요? 인기 받고 뭐 하죠? 수익과 인기 관련되는 먹고 살려니 나름대로 지 목적을 위해서 자기 파는 거예요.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또 하나가 있어요. 남자들이 또 이걸 해요. 또 남자들이. 얘들은 애초부터 빵빵했거든요. 애초부터 이미 심리 따위는 마음 따위는 관심 없어. 남자가 섹스는 굉장히 즐거운 거 행복한 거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낚시하고 있는 거예요. 나랑 놀 사람. 근데 그 남자 옆에서 하우 웃으면서 같이 섹스 얘기하는 여자들 이미 낚인 거예요. 그게 안 보여요? 여러분들 그거 보세요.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성마음이 전혀 고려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마음 관련되는 지금 굉장히 오래 해왔어요. 오늘이 111회입니다. 영상 정말 많아요. 그런데 성마음이 고려되어 있지 않은 채 즐거움, 행복, 치료를 논한다. 그거 다 쓰레기 되는 거예요. 그거 보는 사람들도 다 쓰레기 되는 거예요. 얼마 전에 모 방송에 성에 관련되는 주제로 굉장히 하는 땡땡 뭐가 많이 나와요. 아, 나 죽겠어요, 아주 그냥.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성 얘기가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얘는 전혀 아예 몰라요. 알지도 못해. 그러니까 본인들 다 무너지고 있고 그거 보고 있는 시청자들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몰라요, 본인들이. 그런데 이 위력이거든요. 내가 인기가 많은 사람일수록 내가 얼마나 더 많이 무너지는 거고 내가 얼마나 더 많이 무너뜨리고 있는지를 본인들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훨씬 좋아 보이고 멋있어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무너질 대로 완벽하게 무너진 사람들이에요. 하면 할수록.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 하지? 옛날에는 성심리 포럼을 굉장히 싫어했었어요. 아마 잘 알 거예요. 하고 나면은 저 진이 다 빠져요. 완전히. 심리 포럼은 5시간을 해도 쌩쌩한데 성심리 포럼은 1시간만 해도 너무 힘들어져요. 근데 조금 달라졌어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 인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는 성마음을 제가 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전제가 깔리지 않는 이상은 즐거움, 행복, 치료 쪽으로는 말로는 그럴듯해요. 그러나 다 무너져요. 하는 사람도 무너지지만 듣는 여러분들도 무너지는 거예요. 항상 성이 마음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래서 인간은 분명히 마음이 있는데 이 안에 성마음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성마음이 마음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마음이 어떤 안전장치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이거를 모르는 채 그냥, 이거를 무시한 채 그냥 때려버리면은 이 여파는 내 인생 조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보고 들으면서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하는 순간 그 상대방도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얘기를 할 때 성마음 그리고 성심리에 관련된 성마음의 기초에서 이 안에서 작용되고 있는 우리가 전혀 인지 못하고 작용되고 있는 성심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성심리 떠들고 성 떠들면 날 무너지는 건 괜찮아요. 자기 쓰레기 되는 건 괜찮다. 그걸 듣고 있는 사람들이 그건 너무 슬픈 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쉽게 얘기하지 마라 이거예요, 성을. 근데 말하지 마라가 아니에요. 알고 하라는 거예요. 알고. 그러면은 나를 보호하게 되고 상대방들을 보호하게 돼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 지식 많잖아요. 이거 굉장히 많이, 정말 성에 대한 지식이 많아요. 그 수많은 지식을 왜 파괴 용도로 쓰냐고. 살리는 용도로, 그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는 용도로. 그러려면 성마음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것들이 어느 방향에서 쓰고 어디서는 쓰지 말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무조건 이건 즐거운 거야. 그거 몰라요? 즐거운 거 알지? 대신 어디가 무너지는지 모르잖아요. 항상 성마음, 성심리가 배제되어 있는 상태에서 성심리, 성마음 배제되어 있는 말로 떠드는 섹스 심리를 성심리라 그러는데 요즘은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